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!
개소리 집어쳐! 무슨 님을 만난다는 거야? 그리고 무슨 뉴스? 공산당을 선전하는 뉴스 말인가? 거짓으로 학생과 시민들을 우롱하고 속여온 너희들을 오늘 단죄하러 왔다. 나 김두한이다.
뭐 김두한? 반동이다! 저지대! 저지대! 저지대!
야, 이 빨갱이 자식들아! 이것은 수류탄이요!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! 아야! 날려라! 에라이!